유엔은 이천십구 년을 세계 토착어의 해로 선포한 데 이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를 세계 토착어 십 년으로 선포하고 전 세계적인 토착어 소멸 위기 상황에서 인류의 소중한 유산인 토착어를 보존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와 겨레말큰 사전은 세계 토착어 십 년에 적극 동참하고 토착어의 채집과 기록을 넘어 문학작품의 창작과 향유를 통해 토착어의 보존과 발전에 기여하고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유네스코 겨레말큰 사전 국제학술포럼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시작으로 제이 회 토착어로 문학하기, 제삼 회 토착어로 문학하기와 세계사전에 나타난 지역어에 이어 겨레말큰 사전 남북 공동편찬사업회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주 유네스코 대한민국 대표부가 공동 주최하고 통일부와 외교부가 후원하며 유네스코가 협력하는 제사 회 유네스코 겨레말큰 사전 국제학술포럼 토착어로 문학하기와 토착어 자료 구축 활용이 오는 십일월 칠일부터 팔일 양일간 서울 페럼타워 삼 층 페럼홀에서 개최됩니다. 개회식에서는 민현식 겨레말큰 사전 이사장의 개회사와 한경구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의 환영사로 포럼의 막을 올리며 김영호 통일부 장관, 박진 외교부 장관, 박상미 주 유네스코 대한민국 대표부 대사, 샤바즈칸 유네스코 베이징 사무소장이 축사를 전합니다. 첫째 마당 토착어로 문학하기에서는 칭의정 유네스코 베이징 사무소 국가전문관과 이숭원 서울여대 명예교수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오키나와현의 오키나와어, 미야코어, 야에야마어와 케냐의 스와힐리어, 페루의 케추아어, 대한민국의 경상도어로 시와 소설을 창작한 작가들이 창작 과정을 발표하고 토착어 사용자들의 낭송 영상을 함께 나눕니다. 둘째 마당 토착어 자료 구축과 활용에서는 이태영 전북대학교 명예교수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겨레말큰 사전의 남북 및 해외 지역어 수집과 활용, 북한 문화어의 방언 수용 양상과 중국어에서의 전문 용어 구축과 사용 양상 고찰, 우크라이나의 언어 상황과 언어 정책, 끝으로 대만의 현행 언어 정책과 실행까지 토착어의 보존과 발전을 위한 자료 구축과 활용에 대해 학술적으로 모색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토착어를 보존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 제사 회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